야, 온갖 세뇌를 시키는 거야, 자식들. 그냥 전문적으로 지옥에 보내는 거야. 아, 이 새끼들이 얼마나 치밀하게 이 자식들이 유대인들을 지옥에 보내는지 아십니까? 지금도 그 짓거리를 계속하고 있어요. 이게 유대인 천재교육법을 보고 연구하는데 이게 완벽하게 어떻게 하면은 유대민족을 철저하게 지옥에 보낼지 그것만 연구한 것 같아. 유대인들은 공부할 때 혼자서 절대 공부 안 시켜요. 혼자, 어, 우리나라 사람들 순진해가지고 골방, 그, 그 공방에서 혼자 그 뒤에서 공부 하나 그거 지켜보는데 그런 거면 다 딸구녕으로 음악 좋아하는 사람 음악책 보고 <laughs> 어? 그림 좋아하는 그림 그리고 다 그 짓거리 한다고 둘이서 반드시 둘이서 서로 대하면서 공부하시켜. 그러니까 생각이 어떻게 돼? 생각이 대중적이 돼. 독자적이 되지 못하고 대중적이 되니까 대중적이 세상 쉽게 세상적, 세상적이 되는데 무슨 복음이고 나발이고 통할 것 같아? 그 다음에 야 진짜 애 새끼들 머리 천재야. 아 진짜 아 진짜 그거면 나라도 진짜 육백만 이거 말고 전 지금 전 세계 모든 유대 다 잡아다 가스에 쳐넣고 싶어. 하도 이 가증스럽고 쓰레기 같아가지고. 그 다음에 아, 여러분 아십니까? 사람이 의식의 변화를 가장 겪는 시기가 인생에서 언제인 줄 아세요? 대학 들어갔을 때요. 그 전까지 왜냐면 주입식 교육이에요. 고등학교까지 엄밀히 주입식 교육이고 대학부터 창의적인 교육이기 때문에 그때 가장 인식의 변화고 그때 빨갱이 물들고 데모 많이 하는 것도 그때 대학생 때예요. 여러분 아시죠? 그래서 대학생들이 빨갱이가 많은 거예요. 빨갱이가 데모도 많이 하고. 근데 그때 어떤 짓거리를 하냐. 야, 와 진짜 진짜 소름 끼쳐요. 진짜 생각해봐. 성인식을 딱 그러니까 대학 들어가기 직전에 성인식 해. 어른 됐다고 그러면서 어떡하냐면 눈앞에서 몇 천만 원의 돈을 모아. 아, 앞으로 사회대 때 성공해야지 하면서 눈앞에서 눈앞에서 현찰을 꽂는 거야. 그러면서 뭐라고 그 다음에 말하자니까 이거 부모가 여, 몇 억으로 불려줄게 이 짓거리 하는 거야. 자, 대학생 하면서 머리에 뭐가 가득하겠습니까? 아, 대학 열심히 나가야지. 그래야지 부모가 맡아둔 돈 몇 억 챙길 수 있어. 대학생활 내내 누가 와서 예수님 다 필요 없어. 저 몇 억 있어. 나 몇 억 받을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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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옥이 뭐 어떻게, 아, 다 필요 없어. 몇 억 받을 거야. 이지랄 떠는 거예요. 그 다음에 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완벽한 화룡점정을 어떻게 찍는 거 아시고, 이 미친 새끼들이, 이 마귀 새끼들이, 예? 화룡점정을 어떻게 찍냐? 대학 졸업할 때쯤에 세계 여행을 시키는 거예요. 여행시키고 수첩 한 권을 줘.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 가서 돈 낼 만한 거 적어와라. 아, 그럼 사람들이, 따, 자, 사람들이, 아까 말했죠. 두 번째 거죠. 첫 번째가 의식의 변화가 대학 들어갈 텐데, 그 다음에 보통 그냥 여행을 다녀서. 부처도요, 물론 그 사람이, <laughs> 이제 부처도 언제 부처가 됐습니까? 처음에 인도 왕자를 호위식 하다가 잠깐 근처 좀 돌아다녀봤다고. 아, 완전 생지옥이 따로 없네. 거지 새끼 싸워가는 사람들, 뭐, 별 신창, 별 범죄, 보면서 충격받은 거예요. 내가 지금 뭐, 내가 무슨 사람이야. 내가 이렇게 호의식해서 세상 말에 행복해졌더니 세상은 이런 거였구나. 나 지금 수치스럽다, 부끄럽다. 그래가지고 다 버리고 부처 된 거 아니에요. 어? 여행이 굉장히 중요한데, 하, 면역, 그러니까 그 여행을 일부러 시키면서 수첩 줘가지고 돈 될 거 많아 적어라. 그러니까 왜, 왜 그게 중요하냐? 너 몇 억 생길 텐데 그거 허투루 쓸 거야. 이 몇 억도 요식으로 불려야 될 거 아니야. 좀 이 여행만 끝나가지고 사업 시작하면 너 이제 몇십억짜리 부자가 되는 거야. 수첩에 잘만 적으면. 가는 곳마다 뭘 보니까 가는 곳마다 다 돈으로 보는 거예요. 우리나라 다른 사람은 가서 인심을 느끼고 아, 세상의 현실을 느끼고 내가 내가 잘못했고 이런 걸 느낄 때 사람들은 다 돈으로 보는 거야. 다 세상 사람들 돈으로 보는 거야. 못 먹고 쓰면 저 새끼들 돈이 안 되네. 잘 먹고 잘 살면 야, 돈 되는 사람들이네. 여행 갔다가 이제 이제는 거의 구십 퍼센트 완벽한 존재가 되는 거야. 이제 절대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절대 하나님 안 믿는, 왜? 에? 왜 다 그냥 머릿속에 돈, 돈, 돈이야. 그냥 돈이야. 이 새끼들 유대인 진짜 천재교육이에요. 왠지 아십니까? 얘들이 입으로는 그래. 심지어 이런 말도 형제간에, 형제간에 다툼이 있을까봐 또 다른 거 시켜준다. 다른 교육을 시킨다고 해서 다양성 막 강조해. 근데 꼭 되면, 보면은 한, 한 구십구 퍼센트는 다 변호사. <laughs> 아니면 무슨 뭐, 화이트 칼라 무슨 직접. 아니, 왜 <laughs> 종군 기자가 있어. 음악가가 있어. 있지? 전문직으로 지원해주는. 어? 하, 진짜, 아, 진짜 학을 때, 진짜 어이가 없는 거예요. 이 유대인 천재교육은 도대체 밥 먹고 살면서 이건가 뭔가, 이, 하는가, 이 유대인. 그러니까, 진짜 무서운 게 히틀러가 무서운 게 아니에요. 히틀러가 죽인 놈들이 다 죽어 마땅히 살게 죽였다는 게 무서운 거예요. 왜? 그렇게 죽였는데도 정신 차렸습니까? 그렇게 죽였는데도, 아, 우리가 예수님 안 믿어서 벌 받은 거야. 예수님 믿어야지. 이랬냐고. 우리나라 아이엠에프 때 봐서요. 유대인 하는 짓거리. 와. 우리 나라 살리겠다고 진짜 나라가 망한다고 자기도 먹고 살 거 없는 사람들이 그래 있는 금붙이 진짜 결혼바지 빼가지고 국가에서 헌납했는데 그거 돌려받겠다고. 와, 이 사람 새끼냐고 얘네들이. 사람 새끼냐고. 이러니까 나중에 적그리스도 오니까 만세를 부르고 드디어 메시아가 강림했습니다 하면서, 어? 그래서 아십니까 여러분? 히틀러도 유대인이에요. 이미 유전자 검사를 하니까 나온 거예요. 히틀러도 유대인이라고 알고 보니까. 얼마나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을 그 사랑해서 이런 거예요. 사랑해서 육백만 죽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직하면. 이게 인간의 실체예요. 그 우리는 뭐 유대인보다 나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 새끼들 그 뭐냐. 아, 유대인 뭐 유대인이 봐도 이 새끼들 이 사람 새끼가 아닌 이 새끼들 우리나라에 수두룩하게 많습니다. 이완용 같은 놈들. 어? 이완용은 그나마 양반이라는 얘기도 있어요.
이게 인간, 이게 나예요. 이게 우리 자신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뭐한테 뭐가 필요해? 말씀이 필요하고 진리가 필요하고 순종이 필요하고 무엇보다 고난이 필요한 거예요. 고난이 없으면 안 되라는 거예요. 고난이 없으면. 아, 아십니까? 재밌는 얘기 드릴까요? 나도 보고 재밌는데 이 유대인들이 감옥에 그 유대인들이 유동 수용소에 있을 때 그렇게 맞아 죽는 유대인들이 많대. 가스 쪽에서 가스에 실려가서 죽는데도 누구한테? 유대인한테 맞아 죽는 사람이 그렇게 많대. 이게 무, 우리 뭔 얘기냐? 유대인들이 그 수용소에서 고통을 받으니까 이걸 해소하려고 봐서 바보 같고 좀 모자란 사람들을 왕따를 시켜가지고 구타해서 죽이는 걸 낙으로 이걸 이겨낸 사람이 많았다는 거예요. 어려움이 터서 도와줄 것 같았는데 오히려 어, 더 먹, 배고프다고 약한 사람 그 뺏고 패고 그렇게 해서 무슨 공, 그래서 그런 약한 사람들 부르는 뭐 무르시라는 용어도 있어요. 무슬림이라는 뭐 비슷한 뜻인데 왕따 시킬 때 그 무르시라고 불러가지고 죽였다는 거예요. 같은 유대인끼리. 인간의 추악함은 이 역사를 근데 유대인들이 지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 이게 인간의 본성이야. 성경이 왜 위대한 책입니까? 성경이 왜 다윗의 이 가장 추악한 비리를 막 적어놓잖아요, 그냥. 왜? 안 그러면 어떻게 인간이 각성을 합니까? 인간이 회개하고 성경도 비리를 숨겨주는데 하물며 개인이 그런 비리를 숨기는 걸 어떻게 뭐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 까발리는 거라고. 그러니까 그리스도는 정신 차려야 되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는 이 고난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고난은 뭐냐 이거예요. 고난은 사실 아픈 거예요. 싫은 거예요. 힘든 거예요. 하지만 이 고난이 필요한 수밖에 없는 우리 자신은 그만큼 사악하고 어리석고 무지하고 무능하고 한심하고 결론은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고난을 주십니다. 우리는 이 고난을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다윗이 고난을 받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감사함으로 했다. 감사함으로. 우리는 어떻게 감사함으로 받아야 되는 거예요. 감사함으로 받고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 자신을 무엇보다 깨닫고 돌이키고 어, 돌아보고 그런 성장의 기회로 삼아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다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그렇지 않으면 결론을 간대. 또 고난받아야 돼. 변화될 때까지, 혹은 아예 마태, 아예 하나님 대적해가지고 완전히 마태에 가서 고난이 필요 없는 사람이 될 때까지, 예? 고난이 필요한 사람이라면 계속 그 고난이 필요 없을 때까지 계속 고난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결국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